안녕하세요. 편히 주무셨는지요? 어, 비가 계속되는 날씨라서 마음도 조금 가라앉을 수 있는데 오늘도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운을 회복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축복의 기도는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잠잠히 여호와를 바라고 여호와만을 애타게 찾아라. 자기는 가는 길이 언제나 평탄하다고 자랑하는 자들과 악한 계획도 언제나 이룰 수 있다는 자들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 말아라. 노여움을 버려라. 격분을 가라앉혀라. 불평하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오히려 너를 악으로 기울어지게 할 뿐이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뿌리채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땅을 차지할 것이다. 조금만 더 참아라. 잠시 후에 악인은 멸망하고야 만다. 내가 아무리 그 있던 자취를 찾아보아도 그는 이미 없을 것이다. 겸손한 사람들이 오히려 땅을 차지할 것이며 그들이 크게 기뻐하면서 평화를 누릴 것이다. 악인이 의인을 모해하며 그를 보고 이를 갈지라도 그러나 여호와는 오히려 악인을 비웃을 것이니 악인의 끝날 날이 다가옴을 이미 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릴 텐데요. 오늘 이 아침에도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 가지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제가 먼저 십 절을 읽습니다. 너희가 어떤 성읍에 가까이 가서 공격할 때에 먼저 그 성읍의 평화를 청하여라. 만일 그 성읍 백성이 평화 제의를 받아들이고 너희에게 성문을 열거든 그 성 안에 있는 백성을 너희의 노비로 삼고 너희를 섬기게 하여라. 그들이 너희의 평화 제의를 거부하고 싸우러 나오거든 너희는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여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 성읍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거기에 있는 남자는 모두 칼로 쳐서 죽여라. 여자들과 아이들과 가축과 그 밖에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전리품으로 가져도 된다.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서 빼앗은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 너희의 마음대로 먹고 쓸 수가 있다. 너희의 주변 민족들의 성읍에 속하지 않고 너희로부터 먼 거리에 있는 성읍들에게는 이렇게 하여야 한다. 그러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신 땅에 있는 성읍을 점령할 때에는 숨쉬는 것은 하나도 살려두면 안 된다. 곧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대로 전멸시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는 온갖 역겨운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서 너희로 하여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짓게 할 것이다. 너희가 한 성읍을 점령하려고 둘러싸서 공격하는 데 오랜 기간이 걸리더라도 거기에 있는 과일나무를 도끼로 마구 찍어서는 안 된다. 과일은 따서 먹어라. 그러나 나무를 찍어버리지는 말아라. 들에 있는 나무가 원수라도 된단 말이냐. 그러니 어찌 그 나무들을 에워쌀 필요가 있겠느냐. 다만 먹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너희가 알고 있으니 그런 나무는 찍어도 좋다. 너희는 그런 나무를 찍어서 너희와 싸우는 성읍을 점령할 때까지 성읍을 포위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만들어서 쓰도록 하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전쟁을 할 때의 규정에 대한 말씀인데요. 전쟁이라는 자체가 매우 거부감이 큰 단어이죠. 아마도 누구나 전쟁은 싫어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은 어쩔 수 없는, 항상 염두에 두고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래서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은 어쩔 수가 없는 현실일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전쟁을 어떻게 어, 해야 하는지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할 것은요, 이스라엘은 전쟁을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나라들은 더 많은 땅을 얻기 위해서 다른 나라가 이루어 놓은 것을 날름 그냥 먹어치우기 위해서 오랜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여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런 계획이나 준비 자체를 스스로 마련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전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 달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서 싸우라고 하면 싸우는 것이고 싸우지 말라고 하면 아무리 쉽게 먹어버릴 수 있는 나라라 하더라도 싸울 수 없었던 것이죠. 둘째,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나 많은 전리품을 획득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쟁을 하는 것을 허락하신 적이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영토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이상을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보통의 나라는 더 많이, 더 많이 할 수 있는 대로 더 많은 땅을 얻는 것, 요즘 말로 하면 더 부강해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나 이스라엘은요, 다른 나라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무리 땅을 많이 가지려고 해도 하나님이 딱 정해놓으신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을 다른 나라들처럼 부강해지고 더 부유해하는 것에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런 것에다가 존재 이유가 두셨다면 땅을 엄청나게 넓게 차지할 수 있도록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은 땅은요, 정말로 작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처럼 거룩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에게 칼과 말의 힘으로 윽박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정의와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이스라엘의 존재 방식인 것이죠. 다른 민족들 가운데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오히려 다른 나라에 비해 별로 크지도 않고 대단한 문명과 문화를 이루어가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생산력이 있어가지고 뭐 많은 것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참 시시해 보이고 또 심심해 보이기도 한 나라인데 별 힘도 없으면서도 어, 이놈들은 쫄지도 않고 당당해요. 멋진 문화가 없어도 아, 참 재밌게 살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있고 풍성하지 않아도 항상 여유와, 여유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 그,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나라들이 야, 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참 희한하다, 특이하다. 우리보다 가진 것도 없지만은 진짜 뭔가 멋있네. 왜 저렇게 쟤들은 당당해? 아니 왜 저렇게 쟤네들은 전부 꿀리는 것도 없이 저렇게 멋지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니, 어떻게 저렇게 없는 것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살고 서로 뭐 아웅다웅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저렇게 섬기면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 거야? 야, 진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들의 신 때문이라 그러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존재일까? 하나님에 대해 알고 싶어지는데, 야, 참 하나님은 어떤 분이지? 자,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번져가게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진짜 부유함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자신의 부요함, 부강함을 위해서 다른 나라의 것을 빼앗는 그런 전쟁은 아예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한계로 정해주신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 다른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그것을 통하여 그들은 진짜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 삶인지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기 위함이지 땅 따먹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가나안 전쟁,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성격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이미 여러 번 나왔는데요. 땅 따먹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나안의 극악무도한 죄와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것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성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죄와 악으로 더럽혀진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거룩한 땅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처럼 진멸하라, 전멸하라라고 하는 명령은 단순히 힘을 과시하라는 뜻도 아니고 나중에 후환을 남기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다 죽여야 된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전멸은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유황불의 심판으로 싹 사라졌듯이 하나님은 가나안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이스라엘한테 땅을 죽이는 것이 주목적이 아니라 가나안의 악을 심판하고 가나안 땅을 정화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진멸하는 이유를 십구 절에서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멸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남아서 다시 집을 더럽히듯이 남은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마저도 부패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사람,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단절시켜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멸이라고 하는 개념은 항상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에게는 영토 확장이라는 의미로서의 전쟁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전쟁하라고 하실 때는 거의가 심판이 그 이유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을 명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는 헤렘, 전멸하라는 말씀을 항상 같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가나안의 여섯 족속이 아닌 경우, 즉 가나안 정복 전쟁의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도 중요한 것은 평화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평화를 먼저 선포하고 평화제의를 먼저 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봅시다. 첫 번째, 이스라엘이 자신의 경계를 인정하고 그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고 무엇보다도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둘째는 이스라엘이 땅 따먹기 위해서 전쟁을 해서는 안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정욕에 한계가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탐욕을 위한 자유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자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욕심이 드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생각이 흐르는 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의 울타리를 견고하게 쳐야 합니다. 셋째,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전멸해야 했듯이 우리도 우리 안에 죄와 죄성, 옛 습관과 옛 사람을 진멸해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가나안은 다른 사람이 이제는 아닙니다. 나 자신입니다. 죄된 습성과 마음, 그리고 생활 방식들이죠. 이것에 대하여서 우리는 진멸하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넷째는 이스라엘이 전쟁터에서도 먼저 평화를 청하고 구하였듯이 우리도 이웃과 어떻게 해서든지 가능하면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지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피스메이커로, 복의 통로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살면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사람에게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저와 여러분, 싸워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워야지 우리 기분 때문에, 우리 욕심을 채우려고 우리의 분노 때문에 싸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망과 자유에 족쇄를 채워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우리는 자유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욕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찬양과 더불어서 기도하실 텐데 오늘 말씀을 따라 기도합시다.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죄의 바이러스를 말씀의 불망, 불방망이와 성령의 레이저 광선으로 진멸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사랑의 교회 온 가정과 일터를 보호하여 주시고 특별히 선교사님과 가정과 교회와 사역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말씀에 빛 아래서 살아가시고 내일 아침에는 뽀송뽀송해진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